자, 얘들아, 두 번째 유형은 너희가 이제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의 유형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야, 에프엑스가 있는데 내가 접점을 주진 않을 거야. 첫 번째 유형 접점을 주진 않을 건데 야, 기울기는 내가 줄게. 어떤 접선이 이 정도 기울기의 접선이 있는데 요거랑 평행한 직선이 에프엑스랑 접해야 돼. 이런 느낌이야, 얘들아. 그러면 너희가 상상하기를 아, 이게 빨간색이랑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빨간색 기울기 복사해가지고 잘 갖다가 얘들아 뭐 붙여주면 되지 않겠니 얘들아. 이런 식으로 딱 붙여주면 지금 옮겨진 직선이 에프엑스의 접선이 지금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숫자로 먼저 보고 앞으로 와서 일반화시켜서 너희한테 이야기를 좀 할 건데 넘겨가지고 얘들아 십칠 번 있는 데부터 한번 너희가 좀 봅시다 얘들아. 뭐 화면만 잘 봐도 되고 뭐 펴도 되고 안 펴도 되고 하는데 자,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걸로 가게 되면 아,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뭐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연립해가지고 얘들아 뭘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우리가 풀어줘야 되는 거 맞아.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이 될 텐데 이 생략할게 얘들아. 판별식 영이어서 k값 구하는 거는 그냥 우리는 어떻게 풀 거냐면은 자 봐봐. 이 중요한 게 요령이니까 이건 외워두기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유형이든 세 번째 유형이든 접점이 주어진 건 아니란 말이야. 접점 준 건 몇 번째 유형이었어? 첫 번째 유형이었던 거 맞아. 접선의 방정식은 니네가 니네 편한 대로 마음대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유형 세 가지는 반드시 내가 말한 세 가지 방법대로만 풀어줘야 돼. 원칙이 얘들아 굉장히 중요해. 왜냐하면 야, 접선의 방정식 기초 프린트잖아. 앞으로 우리가 어려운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말한 원칙에 의거해서만 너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줘야지 돼. 접선의 방정식 구할 때 대원칙이 뭐냐 하면은 접점이 주어져 있지 않으면 접점을 너희가 세팅을 한다. 아, 무슨 말이냐면 접점을 모르네. 접점을 모르니까 너희는 아, 접점을 a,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일이라고 하자. 이렇게 접점을 주지 않으면 접점을 너희가 세팅을 해주는 거야. 접점을 만들어주는 거야. 그러면 조건이 너희가 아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x좌표가 a일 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야, 접선의 기울기는 우리가 미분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이 될 텐데 미분해가지고 a를 넣어주면 되잖아. a 넣어주면 아 얘가 접선의 기울기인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문제가 되는 거구나. 그래서 너희는 무조건 접점을 세팅해서 지금 같은 경우에 접점부터 찾는 거야. A 값 이인 거 맞아. 그럼 접점의 좌표는 이제부터 이, 자, 이 넣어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<coughs> 칠이 더해지니까 이 콤마 얘들아 몇 되는 거야? 이 콤마 삼 이렇게 너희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그러면 다시 첫 번째 유형이 되는 거야. 아, 뭐야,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데 접점의 좌표가 이 콤마 삼이니까 y 빼기 와이 원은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x 빼기 얘들아 엑스 원이구나. 그래서 y는 너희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오가 돼서 뭐 지금은 y절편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되는 거 맞아. 자, 기억해 얘들아. 접점부터 세팅하는 거야 얘들아. 접점부터. 이게 원칙이니까 무조건 똑같이 너희가 풀 수 있도록 좀 하시고, 그게 얘들아 십칠 번 이런 좀 문제였고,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그 무엇이냐 얘들아 십팔, 십구, 이십 번 한번 풀어볼게. 이 차 함수로 나오게 되면 너무 좀 재미없으니까 비슷한 거 몇 개 더 보여줄게. 자, 얘들아 그래프에 접하는데 기울기는 삼이라고 준 거야. 그럼 접점은 안 나왔잖아. 접점이 안 나왔을 땐 무조건 접점부터 세팅하는 거야. 접점은 뭐 A, 에프에이로 세팅하기도 하고 뭐 T, 에프티 이렇게 세팅하기도 하고, 좀 전에 문제에서 내가 이제 알파벳 A를 사용을 했으니까 이번에 알파벳 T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. 그러면 아, 내가 접점을 모르는구나. X좌표 T라고 놓으면 Y좌표는 너희가 대입해서 T 삼 승 더하기 일 접점부터 세팅한 후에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인데 x가 t일 때 기울기가 주어져 있는 거니까 t 넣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얘들아 등식이 하나 나오게 되지. 야, 이건 접점이 두 개네. 접선도 두 개였나 봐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접점이 두 개고 접선도 두 개였나 봐. 어떤 느낌이냐 하면은 어떤 그래프가 있는데 기울기가 얘들아 삼인 접선이 이런 데서도 얘들아 기울기 삼인 접선이 하나 있었는데 또 이제 움직여가지고 이런 데서도 접하고, 그래프에 따라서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꼭 접선이 하나여야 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. 뭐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조건에 따라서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. 지금은 아니 t값이 두 개면 접점이 두 개잖아. 접점이 두 개면 접선도 두 개가 되겠네. 그러니까 두 개라고 너희가 이제 뭐 이렇게 힘들게 얘들아 풀 필요가 없어. t값이 일일 때 한 번, 마이너스 일일 때 한 번. t가 일일 때 너희가 접점이 일, 이가 될 거고, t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접점이 마이너스 일, 영이 이렇게 될 거니까. 자, 일, 이일 때는 y 빼기 이는 기울기 삼에 x 빼기 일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들아 하나가 나오게 되기도 하고, 또 한 가지는 아니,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y 빼기 영은 기울기 삼에 x 빼기 엑스 원. 그래서 y는 삼 엑스 더하기 삼. 이렇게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오게 되는구나. 뭐 모두 구하라 그랬으니까 둘 다가 정답이 좀 되겠지. 이렇게 너희가 이제 이십 번 풀어주시면 되고, 좀 넘겨보자 얘들아. 넘겨가지고 솔직히 얘들아 문제만 많지 계속 얘들아 똑같은 걸 너희한테 이제 뭐 문제를 사실 냈을 뿐이야 얘들아. 이런 것들이. 그러니까 내가 이십오 번 한번 봐보자 얘들아. 이십오 번 같은 거 보면은 이거 말로만 할게. 그러니까 아 이게 첫 번째 유형, 아 이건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 유형이었고, 지금 배우는 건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유형이었는데, 자 기울기가 주어지면 어떻게 한다고 얘들아? 접점을 준 건 아니지. 접점의 좌표부터 얘들아 세팅한다. 이게 원칙이었어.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걸 한번 좀 보여줄 거냐면은, 우리가 첫 번째 내용 설명과 좀 비슷하게 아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 유형의 두 번째 기울기가 얘들아 주어져 있을 경우에는 접점의 좌표를 a, 에프에이로 두자. 자, 이 좌표를 모르니까 a, 에프에이로 두자. 아직까지 a는 모르는 거야 얘들아. 근데 기울기를 m이라고 줬으니까 아 그러면 기울기 m은 미분해가지고 a 넣어준 게 m 나오게 되겠구나. 방금 전에 했잖아 얘들아. 이렇게 해서 a 값 구했잖아. a 값이 한번 하나 나올 때도 있었고, 좀 전에 얘들아 t 값이 두 개 나올 때도 있었고. 이거 괜찮니? 그렇게 너희가 이제 접점의 좌표를 구한다. 그러면 이제부터 얘들아 뭘 아는 거야? A 값을 알게 된 거잖아. 몰라서 세팅했는데 요걸로 얘들아 A 값을 구한 거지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y 빼기 와이 원은 m에다가 x 빼기 이제 그 엑스 원 공식에 대입해서 구해주면 되겠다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이렇게 너희가 이제 뭐 꼭 숫자가 있는 것만 푼다기보다 이런 걸 남한테 뭐 설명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도 백지복습의 한 가지 방법이 되지 않을까. 그렇게 얘들아 생각이 들어. 그래서 그렇게 이제 두 번째 유형을 내가 이야기했는데 조금 몇 개 더 얘들아 내가 더 풀어줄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너희가 또 봐볼 수 있도록 하자 얘들아. <clears throat> 어, 삼 차 함수 나오는 거 얘들아 하나 정도 더 하고 조금 이제 기울기가 각으로 얘들아 주어져 있는 걸 좀 하려고 하는데 한 서너 개만 더 풀고 해서 얘는 이제 마무리를 좀 할 수 있도록 할 건데, 자 이십삼 번은 한 번 더 연습하는 거야. 기울기가 주어져 있구나. 접점은 모르니까 접점을 a, 이에이 삼승에 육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라고 일단 두는 거야. 그럼 a 값을 구해야 돼. 접선의 기울기는 원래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팔 이렇게 미분한 다음에 a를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육 에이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더하기 팔 이렇게 얘들아 나오는데, 아, 얘가 지금 이가 나온다 이런 소리구나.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얘들아 a 값이 하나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. 만약에 안 나오면, 실근이 없으면 접선을 못 긋는 거야. 아니 얘들아, 두 개 나오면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접선이 두 개인 거고. 근데 지금껏 너희가 넘겨주면 여기가 육이고 약분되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일이 영이니까 야, 이거는 a 값이 하나밖에 안 나오네. 그럼 접선이 그냥 하나였나 보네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A 값은 마이너스 일. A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팔이야. 마이너스 십인데 육이 더해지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. 그래서 우리는 아, 기울기가 인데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사를 지나는 거니까 y 플러스 사는 m의 x 플러스 일. 그래서 너희가 이제 y는 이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문제에서는 기울기가 이인 직선, 그러니까 접선을 f라고 주는 거야. 삼 차가 f가 아니라 그러니까 에프 이니까 여기에다 이 넣어주면 정답도 얘들아 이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뭐 기울기가 주어진 두 번째 유형까지는 많은 친구들이 그렇게 어려워하진 않아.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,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 조금 이제 좀 돌려서 말하는 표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, 자, 이십삼 번처럼 대놓고 기울기가 이다 라고 주는 경우도 있지만, 야, 하나도 안 어려워. 이십사 번처럼 야, 저기 접하는데 얘랑 평행하다. 평행하니까 기울기 그냥 몇이라고 준 거야? 삼이라고 준 거 맞아. 이 정도 너희가 돌려서 말한 거 정도는 알아들어 줄 수 있겠지. 기울기가 삼입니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, 조금 너희가 얘들아 돌려서 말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십칠 번이라든지 아니면 삼십일 번 같은 거, 이십칠 번, 그 다음에 얘들아 삼십일 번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희가 이십칠 번 쪽에다가 좀 필기를 좀 해놨으면 좋겠는데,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있잖아. 어떤 직선의 기울기를 이제 구할 때 요 직선이 이제 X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얘들아 놓고 놨을 때 탄젠트 세타가 얘들아 기울기입니다. 참 이게 삼각비 나올 때마다 너희가 얘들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, 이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이렇게 얘들아 직각삼각형이 하나가 좀 있을 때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지금 직각이야. 그래서 여기를 내가 세타라고 해서 자, 요만큼이 A, 그럼 여기를 내가 B, 빗변의 길이를 C 이렇게 얘들아 세팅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. 그러면 탄젠트의 세타라는 건 이건 암기사항이야. 밑변분의 높이. 이걸 그 뭐냐 탄젠트 세타라고 한단 말이야. 뭐 모르면 적고 얘들아 알면 괜찮고. 야, 근데 사실상 어 그러면 이 빗변을 어떠한 직선으로 생각을 해버리게 되면 이게 하나의 직선이라면 사실상 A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X의 증가량이 되는 거고 B 값은 얘들아 Y의 증가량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너희가 탄젠트 세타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게 탄젠트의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. 뭐 유리화해서 이렇게 얘들아 쓸 수도 있고. 자, 지금 내가 말한 값들은 반드시 너희가 외우고 살아야 되는 값들이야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러니까 너희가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X축의 양의 방향과 삼십 도입니다. 그럼 기울기가 탄젠트 삼십 도입니다. 이렇게 준 거야 우리한테. 아, 기울기를 돌려서 말한 거지 얘들아. 마찬가지로 얘들아 탄젠트의 사십오 도도 너희가 외운 게 있어. 탄젠트 사십오 도는 너희가 일 외워야지 어쩔 거야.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사십오 도를 이루고 있습니다. 기울기가 일입니다. 돌려서 말한 거야. 탄젠트에 얘들아 육십 도다 라고 내가 쓰게 되면 어 육십 도 얘들아 루트 삼이야. 너희가 만약에 까먹으면 니네가 어떤 걸 따져보면 되냐 하면은 니네 이 대 일 대 루트 삼 같은 피타고라스 정리 알고 있지? 요만큼이 얘들아 육십 도고 요만큼이 삼십 도인 거 알고 있잖아. 그럼 탄젠트 육십 도가 일분의 루트 삼이다. 이렇게 너희가 외워줄 수도 있고, 방금 전에 삼각형을 내가 좀 누워가지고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육십 도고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다. 아, 탄젠트 삼십 도가 그래서 루트 삼분의 일이구나. 이렇게 외워줄 수도 있고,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우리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은 외우고 살잖아. 탄젠트는 좀 까먹어도. 자, 일 대 일 대 루트 이. 아, 여기 사십오 도. 여기도 사십오 도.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특수한 삼각형도 너희가 외우고 있어야 돼. 야, 이걸 못 외우는 건 노답이야. 이건 외우고 있어야 돼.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분의 일이니까 일. 일단 외워줘야 되는 거 맞아, 얘들아. 그래서 사실 뭐 여기까지가 아니라 뭐 중삼, 고일 이런 범위가 지금 되는 상황인데, 지금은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가 아니라 백삼십오 도라고 지금 나와 있는 상태란 말이야. 조금 지워놓고 할게. 어, 지금 이거 백삼십오 도를 또 이야기를 좀 해놨네.
백삼십오 도는 너희가 둔각이야. 이런 식으로 그려서 지금 문제가 얘들아 요만큼이 백삼십오 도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한 거야. 그럼 거꾸로 얘들아 이만큼은 백팔십에서 빼니까 사십오 도가 되는 거 맞아. 사십오 도니까 내가 요만큼 길이랑 요만큼 길이가 똑같아. 근데 기울기가 음수지. 그러니까 너희가 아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라고 준 거야. 이거 괜찮니? 그러니까 탄젠트 사십오 도랑 세트인 게 탄젠트 백삼십오 도야. 사십오 도, 백삼십오 도 합쳐주면 백팔십 도 나오는 거 맞아? 그럼 사십오 도일 때 기울기가 일이면 요 녀석일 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거야. 그럼 마찬가지로 너희가 탄젠트 삼십 도랑 세트는 얘가 지금 루트 삼분의 일이면 자 백오십 도가 삼십 도랑 더해서 백팔십 도 나오는 거잖아. 그러면 얘는 부호만 바뀐 거야. 이것까지는 너희가 알고 있잖아. 마찬가지로 너희가 탄젠트 육십 도랑 세트는 얘는 루트 삼인데 자 육십 도랑 더해서 백팔십 도 나오는 게 백이십 도지. 이럴 경우에도 부호만 바뀌어서 이렇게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X축과 양의 방향으로 뭐 사십오 도입니다. 삼십 도입니다. 육십 도입니다. 백삼십오 도, 백오십 도, 백, 어, 백이십 도 이렇게 얘들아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건 너희가 기울기를 좀 돌려서 말한 거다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돌려서 말한 거니까 너희가 이제 어, 좀 알아들어 줬으면 좋겠는. 그러니까 뭐 직설법으로 말한 게 아닌 거지, 그치? 만약에 얘들아 미스터 손이 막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손을 잡고 싶어. 그럼 직설적으로 자 우리 손 잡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, 우리가 항상 얘들아 직설적인 표현이 꼭 낭만적인 건 아니잖아. 좀 없어 보일 수도 있잖아. 그냥 이렇게 좀 돌려가지고 뭐 한여름에 얘들아 떼약볕이 뺑뺑 내리쬐는데 미스터 손이 이제 여자친구한테 어, 자기야 이렇게 손이 좀 시렵네 뭐 이지랄 할 수도 있잖아 얘들아. 그럼 어때 얘들아? 뭐 생각 있는 여자친구라면 알아들어주지 않을까? 어, 자기야 왜 그래 어디 아파? 해가지고 막 이렇게 장갑을 사준다든지 어, 이래버리면 헤어져야지 그치? 그렇지 않니 얘들아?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돌려서 말했을 때 너희가 이제 그 알아줘야 되는데 이게 좀 암기사항이 필요하니까 너희가 탄젠트에 대해서 얘들아 나는 이렇게 이게 봐봐. 얘는 접선의 방정식 때문에만 나온 건 아니잖아. 앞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살아야 되는 내용이잖아. 이런 게 나올 때마다 너희가 자기 걸로 만들어줘. 또 니네 특기처럼 또 까먹지 말고 하더라. 알겠니? 또 한번 야 이거 시험 볼 거다. 그러면 막 공부하고 야 우리 인생 그렇게 살지 말자 얘들아. 알겠어? 좀 이렇게 좀 어? 그러니까 알아서 얘들아 이거. 이 알아야 이걸 알 거 아니야 얘들아.
그래서 아 분명히 문제에서 막 이렇게 말해줬는데 돌려서 말한 걸 못 알아듣고 아 진짜 손이 시렵나? 뭐 이지랄 하고 있으면 얘들아 너희가 그 여자친구랑 다른 게 뭐야. 알겠니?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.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준 거니까 뭐 그 다음부터 문제풀이 너무 쉽지. 그냥 아 모르니까 접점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계속 똑같은 풀이하지. 아 이게 도함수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여서 a를 넣어주면 a를 넣어준 게 마이너스 일이구나. 그럼 a제곱이 이분의 일인데 접점의 좌표가 양수인 것만 구하는 거니까 a가 루트 이분의 일, 뭐 이분의 루트 이다 라고 준 거구나. 좀 무리수가 있어서 좀 귀찮긴 하지만 접점의 좌표는 너희가 여기다가 이분의 루트 이 넣어주시고, 자 이분의 루트 이를 제곱하면 이분의 일인데 한 번 더 곱해주게 되면 사분의 루트 이잖아. 사분의 루트 이인데 이가 곱해지니까 이분의 루트 이에서 여기다 네 배를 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빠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가 접점이 지금 될 거다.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고. 맞니? 얘들아? 뭐 무리수 계산밖에 더 있니? 그래서 y 플러스의 이분의 삼 루트 이가 기울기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다. 뭐 직선의 방정식 구해지면 전개해서 써도 정답 될 것이고, 이렇게 너희가 이제 풀어주시고, 그래서 여기는 각도가 다 나와 있진 않은데 뭐 이십칠 번에 백삼십오 도, 삼십일 번에 얘들아 백삼십오 도, 둘 다 너희는 기울기가 몇이다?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걸 너희가 알아주면 되는 거고, 또 너희가 이십구 번 같은 거 봐봐. 이십구 번도 돌려서 말한 거야. 야, 얘랑 수직이야. 자, 이건 너희가 고일 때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야지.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몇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. 이건 외우고 살아야 되는 거야. 두 직선이 수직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. 어, 그러면 너희가 이제 얘한테 곱해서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 찾아줘야 되니까 아, 기울기를 이라고 준 건데 살짝 돌려서 말했을 뿐이구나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한 두 문제만 풀어볼게. 이제 삼십 번이랑 삼십이 번까지 해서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의 유형을 마무리할 건데, 뭐 그래도 첫 번째랑 두 번째 유형까지는 좀 할만할 거야. 자, 두 개만 더 풀고 얘들아 요 유형은 끝낼 건데, 자, y는 오엑스가 어떤 곡선과 접합니다.
그럼 기울기를 준 것도 있지만 접선을 주기도 한 거야. 기울기만 오가 아니라 야 아예 접선 자체가 y는 오엑스야 라고 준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일단 너희네 얘들아, 이거 조금 이제 변형된 거니까 잘 봐야 돼. 접점을 모르니까 a, a 삼승 마이너스 k의 a 더하기 이라고 둘 거고, 얘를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k가 될 거고, 그럼 a를 넣어주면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k가 오다. 야, 이거는 평소랑 다르지. a 값이 구해지진 않잖아. k를 모르니까 a가 구해져 안 구해져? 구해지지가 않아. 그러니까 아직 접점을 몰라. 그래서 그냥 이 접점 갖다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. y 빼기 와이 원. 이건 어려울 수가 있어. 잘 봐야 돼. 아, 기울기는 오니까 이렇게 된 건데 요 직선이 y는 오엑스라는 직선과 어떻더라? 똑같더라. 아니 얘들아, 이것도 두 직선이 일치할 조건으로 너희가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일단 오엑스에다가 넘어가면 더하기에 a 삼승 마이너스 오에이인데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에 k 더하기 오의 a 플러스 이. 야, 이 직선이 얘랑 똑같다며. 그럼 얘가 몇일 수밖에 없는 거야? 동그라미 친 게 영일 수밖에 없는 거 맞아. 이거 괜찮아? 그러면 너희가 아까 전에 요 녀석과 요 녀석 연립해서 a랑 k를 구해줘야 되는 거야. 아, 이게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k는 오였고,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a 삼승 마이너스에 k 플러스 오에 a 더하기 이는 영이었단 말이야. 자, 너희가 봐도 얘들아 미지수가 몇 개야? 두 개인데 식이 두 개지. 풀리겠지 얘들아. 우리가 고일 때 연립방정식 배웠을 때도 어때? 대입법, 가감법보다는 대입법을 많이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. 지금 k가 일 차기 때문에 k 자리에다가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오를 넣어주게 되는 거야. a를 k로 나타내기는 힘들고 k에다가 이제 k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편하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너희가 a 삼승에다가 k에다가 오 더하면 k에다가 오 더하면 삼 에이 제곱인데 마이너스가 있고 a가 곱해지니까 삼 에이의 삼승 더하기 이가 영이니까 a 삼승이 몇인 것이요? a 삼승이 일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평소랑 비슷했지만 어 이게 a 값을 처음에 못 구하고 연립까지 해줘야 되니까 복잡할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a 값은 몇 나와? a 값이 일 나와.
A가 일이야 얘들아. A에다가 일 넣어주면 일 넣어주면 너희가 일 넣어주면 K 값은 몇 나와? 마이너스 이가 나오게 되는구나. 뭐 K 값 보라 그랬으니까 정답이 이렇게 될 것이고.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조금 이제 삼십이 번까지가 지금 유형인데 조금 제일 빡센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좀 들고. 삼십이 번 잘 봐봐 얘들아. 삼십이 번도 되게 좀 중요한 좀 문제인데 이것도 한번 좀 봐보시면, 자, 이거는 너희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이 없습니다 이 소리야. 내가 아까도 간단하게 얘기했듯이 야, 접점의 좌표 A라고 놔서 식 세우잖아. A 값이 두 개 나오면 접선 두 개인 거고, 한 개 나오면 접선 한 개인 거고, 안 나오면 접선이 없는 거고 얘들아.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어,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? 어, 구해볼까? 근데 없어야 돼. 일단 너희가 접점부터 세팅을 한단 말이야. A라는 알파벳을 뺏겼으니까 접점의 좌표를 t, t 삼승의 에이티의 제곱에 t 더하기 일 이렇게 접선의 접점을 세팅을 해. 그 다음에 우리가 평소대로 아 이거 도함수가 삼 엑스 제곱에 이 에이 엑스 더하기 일이었는데 여기다 t 넣어주는 거잖아. 삼 티 제곱에 이 에이 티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일인 걸 우리가 아니라 지금까지는 구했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이건 접선이 없다며. 그 말은 여기서 t값이 나오면 안 되지. 허근 가지면 되는 거 맞아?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아 이게 실근을 가지면 안 되는구나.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서 t값이 존재 안 해버리면 되겠구나. 그러면 너희가 이제 짝수 판별식 쓰니까 a제곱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아서 마이너스 루트 육부터 a가 루트 육 사이. 끝. 만약에 야 접선이 하나밖에 없어. 그럼 판별식이 영이다 풀면 되는 거고, 야 접선이 두 개야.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풀어주면 되는 거니까 접선의 개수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굉장히 얘들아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단 말이야. 마지막 문제가. 자, 그래서 너희가 이제 삼십이 번 밑에다가도 체크 표시 하나 해 놓으시고, 여기다가 체크 표시 해 놓으시고, 아 여기까지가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의 유형이구나. 아, 첫 번째 다시 첫 번째는 접점이 주어져 있을 때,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. 기울기를 줬으니까 접점을 몰라. 그럼 접점부터 세팅하는 게 순서다. 이 원칙은 무조건 지킨다. 다른 방법이 있더라도 쓰는 게 아니야. 이건 무조건 내가 어, 가리킨 방법으로만 너희가 풀어야 나중에 꼬이지 않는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두 번째 유형을 내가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.